안녕하세요. 광명국제무역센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2019년 6월 말 완공을 목표로 현재 마무리 작업이 한창 진행 중이네요. 광명역세권은 여러가지 포지션이 있는데 첫 번째로 교통과 유통, 유통에는 쇼핑, 문화 다 포함되겠죠. 두 번째로 주거, 세 번째로 업무 등등 있는데 첫 번째로 교통과 유통은 제일 먼저 자리를 확고히 잡았습니다. 광명역사와 각종 철도교통망, 그다음 고속도로를 기반으로 초대형 유통업체들이 자리를 잡았고 현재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고 있죠. 두 번째로 주거, 현재 주상복합 5개 단지 중 4개 단지가 입주를 완료하였고 2018년도에 작년에 확실한 인기 지역으로 부상하면서 광명역세권을 더욱더 견고히 해주고 있습니다. 이 세 번째 업무, 각종 회사의 사옥들이 들어서 있고 광명국제무역센터, 그 다음 자이타워, 지아이디씨 이런 것들이 다음 줄을 서고 있습니다. 다음 타자로 대기를 하고 있고 이제 본격적으로 광명국제무역센터를 필두로 시작이 될 예정입니다. 자, 광명국제무역센터 빠르게 한번 볼게요. 지하 4층, 지상 18층으로 먼저 지하부터 살펴보면 지하 4층 주차 147대, 3층 182대, 2층 182대, 1층 156대, 총 669대로 법정 400대보다 170% 상회하는 주차 대수를 가지고 있습니다. 제가 왜 이렇게 강조하냐면 주차, 광명역세권에서 주차는 생존과 가깝습니다. 생존. 이렇게 되고 지상층은 A동, B동, C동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전체동 1층에서 3층은 근생상가로 이루어져 있고요. 그 중에서 이제 B동 3층은 문화시설, 컨벤션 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 4층에서 18층은 업무시설로 구성되어 있어요. B동은 3층까지밖에 없고 A동, C동 이렇게 있는데 A동의 4층에서 18층은 분양 28평, 전용 12평에 22개 호실로 각 층마다 이루어져 있고 C동은 전용 7평에서 9평으로 20개 호실 구성되어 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광명국제무역센터 외관만 살펴보셨어요. 이제 내부는 공사 중이라 진입은 안 되는데 하이바 쓰고 살짝살짝 들어갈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광명역세권의 업무 포지션에 불을 지필 광명국제무역센터 현재 물건 접수받고 있습니다. 매매 임대 문의는 까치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1588-7580. 감사합니다.